안녕하세요. 헬로우미자씨입니다. 감자탕을 하기 위해서 돼지고기 등뼈를 1kg를 30분 물에 담가 놨었거든요. 이러니까 피물이 많이 빠졌지. 요거를 깨끗하게 씻어 가지고 맛있는 감자탕을 준비할게요. 갈비가 1kg인데에 이 물을 부어줍니다. 부어가지고 핏물이라든지 좀 기름 있는 거를 좀 빼낼 거거든요. 미리 한번 삶아줄 거거든요. 잠기는 만큼 해줍니다. 갈비가 잠기는 만큼 이렇게 해서 뚜껑 닫고 끓여서 한 5분 정도 해갖고 기름을 뺄게요. 감자탕에 재료를 준비합니다. 묵은 김치를 한 포기를 깨끗하게 씻었는데 여기 한 400g 됩니다. 요거 한 포기하고 우거지 대신에 쓸 거거든요. 그리고 깻잎 몇 장 있으면 되고요. 대파는 2대입니다. 2대하고 양파는 요 반틈만 쓸게요. 반틈만 쓰고 청양고추 3개랑 홍고추 하나입니다. 그리고 감자는 중간 크기보다 조금 큰 거 2개를 쓸게요. 이렇게 해서 재료 손질을 해볼게요. 재료 손질을 합니다. 양파를 반 개만 쓸게요. 얇게 슬라이스로 잘라줄게요. 감자는 크게 해서 반으로 뚝 잘라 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할게요. 그래 가지고 가져가가 개인 접시에 떠가 드실 수 있도록 하나를 이렇게 할게요. 반틈을 잘라보면 부서질 수가 있어요. 크게 자릅니다. 크게. 이렇게. 청양고추 3개, 홍고추 하나를 어슷하게 썰어 줄게요. 이거는 감자탕에 들어갈 거이기 때문에 이렇게 깻잎도 잘라서 요거는 탕 위에다가 넣어 줄 거거든요. 감자탕에 깻잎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향이 좋아요. 그러면 맛이 더 있습니다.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잘라 줄게요. 대파 이거는 찌개에 들어갈 거니까 어슷하게 크게. 김치는 꼭지를 따서 길게 이렇게 썰어 가지고 준비를 할게요. 긴 자체로 합니다. 우거지처럼. 끓인 지 한 5분 정도 됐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여기 기름이라든지 뼈 속에 있는 핏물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빠졌지. 요런 거를 갖다가 이제 더 이상 삶지 말고 깨끗한 물에 씻어줍니다. 찬물에 깨끗하게 씻어줄게요. 1차적으로 기름을 설렁설렁 해서 한번 헹궈줍니다. 깨끗하게. 뼈가 한 대를 요렇게 딱 먹기 좋게 요렇게 일부러 요 뼈를 요렇게 해서 잘랐거든요. 이러면 딱 쥐고 드시기 좋게 요렇게 했습니다. 이게 싫으면 또 크게 자르면 되거든요. 자, 먹기 좋은 크기로 한 대를 딱 잘랐거든요. 싹싹 씻어줍니다. 이건 기름도 없네요. 기름이 없기 때문에 기름을 제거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거는. 자, 깨끗하게 씻어줄게요. 그러면 기름기도 다 나가고 불순물이 다 빠지거든요. 자, 요렇게 씻어줍니다. 감자탕에 양념을 합니다. 맛술이거든요. 맛술을 2큰술 넣어줄게요. 맛술 2큰술에다가 요거는 생강즙입니다. 그냥 생강을 다져 넣으셔도 되고 생강즙을 넣으셔도 되거든요. 생강 된장하고 고추장을 넣으면 감칠맛이 납니다. 된장 1큰술에다가 고추장 1큰술, 2큰술, 3큰술입니다. 그리고 고춧가루 하나, 둘, 3큰술, 다진 마늘 하나, 2큰술입니다. 자, 여기서 쌀뜨물이거든요. 쌀뜨물을 넣으면 잡내도 없어지고 훨씬 감칠맛이 나고 구수하거든요. 쌀뜨물을 200ml 컵에다가 한 컵을 넣어가 양념을 해줄게요. 이렇게. 소금, 소금인데 요거는 반 큰술만 넣어줄게요. 슬슬 젓어 가지고 이제 양념은 거의 다 됐는데 이걸 갖다가 쉽게 하기 위해서 아까 전에 고기 삶아놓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바로 요거에다가 여기서 이 양념을 이 압력솥에 할 건데 이 압력솥 자체에다가 부어 가지고 바로 양념에 한 30분을 숙성을 시켜 줄 겁니다. 그러면 갈비 자체에서 양념이 쑥 배어 가지고 맛이 있거든요. 이렇게. 아까 전에 양념하는 과정에서 제가 매실청을 빼먹었네. 매실청을 지금 넣어줄게요. 매실청을 한 큰술, 두 큰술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쑥 배도록 해줍니다. 30분 숙성을 시켜놨다가 조리할 겁니다. 30분 지났는데 이제 감자를 큰 거를 4개를 넣어줄게요. 넣어주고 압력솥에 찌면은 훨씬 편하거든요. 그리고 김치를 넣어줄게요. 김치를 넣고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여기서 이제 물을 좀 넣어야 되는데 물 대신에 쌀뜨물이지. 요거 200ml 컵에 3컵입니다. 요걸 부어줄게요. 아무것도 하는 거 없이 이렇게 끓이기만 하면 돼요. 압력솥에. 끓어서 딸랑딸랑 추소리가 나가지고 끓어서 한 15분에서 20분 있으면 되거든요. 적당하게. 요거 보니까 15분만 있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또 많이 익어보면은 김치 자체가 흐물흐물해 너무 익어보면 맛이 없거든요. 덮어가지고 지금 조리를 시작할게요. 딱 잠가서 해가지고 센 불에 익혀줍니다. 끓어서 20분 됐거든요. 불을 끕니다. 불을 끄고서 조금만 진정을 시켜놨다가 여기 김을 뺄 거거든요. 한 1, 2분 놔둘게요. 김을 빼줍니다. 요 추를 제키면 되거든요. 김을 뺄게요.
이야, 다 맛있게 익었네. 여기다가 내 전골 냄비에다 옮길 거거든요. 왔다 갔다 이렇게 번거로우시면 냄비에다가 바로 하시면 돼요. 냄비에다 바로 해도 되는데 저는 압력솥에 푹 쪄가지고 빨리 한다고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안 하시고 냄비에다 바로 삶으셔도 됩니다. 그 대신 압력솥에다가 해버리면 갈비 자체가 푹 익어갖고 아주 먹기가 좋아요. 부드럽고. 국물이 모자란다 싶으면 여기다 또 물을 또 아까 전에 쌀뜨물 남은 것도 있고 이러니까 또 추가로 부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아까 전에 파 준비해놓은 있지, 요거를 마지막으로 이제 들깨가루를 한 2큰술만 넣어줄게요. 그러면은 완전히 맛있는 감자탕이 완성이 됩니다. 이제 2개 정도 넣어가지고 이렇게 끓이시면 됩니다. 맛있는 감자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헬로우미자씨 영상 찾아주시고 감사합니다. 건강도 조심하시고요. 항상 행복하세요. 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도 부탁할게요. 감사합니다. 아유, 맛있네.